시사IN 518호 편집국장과 함께하는 시사IN 미리 보기, 이번 커버스토리는 대통령의 100일입니다. 8월 17일이 문재인 대통령 취임 100일입니다. 그 100일을 맞아서 저희가 커버스토리로 만들었습니다. 518호에도 삼성 장충기 문자 추가 공개를 했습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삼성 장충기 문자가 굉장히 화제였는데요. 이번 518호 기사의 제목은 부탁 가능할까요? 신입사원 취업건인데. 장충기 전 삼성그룹 미래전략실 차장, 사장급입니다. 문자 메시지를 보면 다양한 취업 청탁을 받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또 장 전 사장이 MBC에 인사청탁을 한 내용도 나옵니다. 삼성고시로 불리는 삼성공채 화제이죠. 그런데 이런 문자 메시지를 보면 삼성공채 시험에 대한 공정성 의혹도 불거질만 합니다. 구체적으로 수험번호, 이름, 대학과까지 꼭 찍어서 인사청탁을 한 경우가 아주 많았습니다. 이 번호에서 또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김은지, 주진우 기자가 단독 입수해서 보도했습니다. 518호 커버스토리는 청관율 기자가 취재해 보도했습니다. 이게 나라다에서 이게 민생이다로 문재인 정부 취임 100일은 확고한 정통성 자산을 바탕으로 불확실한 남북관계를 조심스럽게 관리하며 과감하게 민생정책을 펴나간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그 문재인 정부 통치 세 차원을 통해서 지난 100일을 점검했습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김경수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대통령의 의중을 가장 잘 이해하는 인물로 꼽힙니다. 그래서 언론과의 인터뷰를 좀 극구 피하던 김 의원을 청관율 기자가 만났습니다. 청관율 기자가 대통령의 오른팔이라고 불렀더니 힘이 있어야 오른팔이고 나는 오른발이다. 뛰어다닐 책임만 받아왔다라고 김 의원이 응수했습니다. 대통령의 오른발 김경수 의원은 문재인 정부 일기는 혁신기로 국민과의 협치가 가장 중요하고 2기 도약기가 되면 여야 협치가 중요해질 것으로 보았습니다. 제목은 가장 잘한 인사는 김상조 위원장이라는 제목입니다. 임용절벽 위에 서다라는 제목으로 임지영, 변진경 기자가 교원들 임용과 관련된 문제를 다뤘습니다. 임지영 기자는 정책 실패인데 여론은 싸늘하고라는 제목으로 서울교육대학교에서 만난 예비교사들, 교원들의 목소리를 담았습니다. 이들은 임용절벽의 본질이 수급정책 실패에 있다고 분노했는데요. 당장 시험 전 지역 선택을 앞두고 있는 수험생들의 혼란이 가장 크다고 합니다.
변진경 기자는 임용절벽의 높이 누가 키웠나라는 제목의 기사를 썼습니다. 바늘구멍 임용고시를 통과해도 학교에는 남는 교사 자리가 없습니다. 미발령 임용 대기자가 쌓이고 거기에 또 신규 통과자들이 밀려들고 있는 형국인데요. 교원 수급을 둘러싼 갈등의 원인이 무엇인지 다양한 통계와 역사적 기원을 좀 살펴보았습니다. 2004년 부산 경남 경마공원이 출범한 뒤에 지금까지 마필관리사 3명이 잇따라 목숨을 끊었습니다. 지난 5월에 박경근 씨는 뭐 같은 마사회라고 적힌 유서를 남겼고요. 도대체 부산 경남 경마공원에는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전혜원 기자가 말은 달리고 사람은 착취당한다라는 제목으로 취재해 보도했습니다. 8월 16일부터 8월 22일까지 오전 10시 30분부터 오후 7시 30분까지 서울 광화문광장 해치마당 내 전시관에서 대통령의 100일을 맞아서 시사IN 창간 10주년 기념 현대사 캐리돌 전시회를 엽니다. 전시회 무료니까요. 꼭 들려주셔서 역대 대통령의 100일을 캐리돌로 저희가 조명을 했습니다. 꼭 한번 들려봐 주시고 어린이들 손잡고 부모님들 오셔도 좋은 볼거리 될 것 같습니다. 대통령의 100일 전시회 기념 현대사 특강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희 지면에 딸에게 들려주는 역사 이야기를 쓰고 있는 김영민 PD가 강사로 나섭니다. 8월 19일 토요일 오후 4시에 대통령이 호출한 역사라는 제목으로 서울 종로구 변호사회관 빌딩 10층 조용래 홀에서 열립니다. 예, 이렇게 해서 저희 518호에도 삼성 장충기 문자 추가 공개 단독 기사를 실었습니다. 저희 기자들 519호에도 또 심층 기사, 단독 기사, 끝까지 취재하는 기사 독자 여러분에게 꼭 선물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